짠! 히나 등장!
하는 거야. 또 내가 또 워든 붐을 일으켰구만. 그래도 수선화 안 나옵니다. 어? 얌전한 고양이가 솥뚜껑에 먼저 올라간다더니 나나님이었네요.
살아있어 연속적으로.
여기 있다.
안녕하세요.
왔다! 여기에 우리 터전을 만들 거예요.
일단은 물 떠놓을게요.
자, 제가 또 워박사거든, 워박사.
오호. 제가 그래서 히나 선배님한테 연락한 거예요.
제가 걱정 마세요. 제가 지켜드릴 테니까. 여기 침대를 깔 겁니다.
왜냐면
야투를 2개 챙겨요.
네.
갑시다.
제가 여기다 뿌릴까요?
잠깐!
아.
잠깐, 잠깐. 그리고 지금 유튜브를 가서
네, 알겠습니다. 네.
웅장한 브금 무료를 검색한다.
<laughs> 잠시.
웅장한 브금 무료를 검색하세요.
선배님 그냥 캔디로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오케이, 오케이.
무서워 죽겠네.
잠깐, 잠깐. 저 광고라서 지금 못 보내죠. 자, 이거 나나님에게 딱 맞는 브금.
기다릴 수 있어, 기다릴 수 있어.
스파이.
아.
대화를 <laughs> 디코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어가지고. 잠깐만. 나나, 나나 어디서 나나. 전 나나 여기 있다.
선배님 저희 친추가 안 돼 있습니다.
안 돼 있는데? 아니.